This world I see, it calls to me.
안녕하세요. 저는 신부 이사라 양과 중학생 때부터 친구인 김수정이라고 합니다.
I hear its voice, make my choice.
인생의 반이 넘는 시간 동안 함께 성장한 제 친구의 가장 기쁜 날에 제가 이렇게 축사를 해줄 수 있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Yesterday is swept away.
너는 항상 얼굴만큼 마음도 예뻤고 늘 친구들과 주변 사람들에게 진심이었고 다정했고 사랑 많은 친구였어.
Why don't we chase our dreams in this moment? We could be evermore, ever free.
나는 네가 항상 행복했으면 좋겠어. 봄이면 꽃 핀다고 행복했으면 좋겠고 겨울이면 눈 온다고 행복했으면 좋겠고
Take my hand, my heart, my life, I'll be yours.
우리랑 30년 뒤에도 영양가 전혀 없는 말 하면서 행복했으면 좋겠고 무엇보다 너의 남편과 사는 매 순간이 행복했으면 좋겠다.
Time unwinds words and rhymes here in this wonderland.
앞으로 펼쳐질 결혼 생활의 모든 순간이 저희의 바람처럼 순탄치만은 않겠지만 가파른 오르막길일지라도 사랑하는 이와 함께 오른다면 그것도 아름다운 길이며 추억이 될 것을 기대합니다.
Hope and dreams play their themes here in this
사랑하는 당신을 아내로 맞으며 이제부터 평생 어떤 일이 있어도 당신을 최우선으로 여기겠습니다.
wonderland.
남의 편이 아닌 당신 편이 되겠습니다. 매일 사랑한다는 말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부모님을 나의 부모님과 같이 여기겠습니다.
사랑하는 당신을 남편으로 맞으며 당신과 식탁 앞에서 별것 아닌 것에 웃고 떠들며 소소한 행복을 느끼고 싶습니다. 당신의 말에 물음표를 던지고 꼬투리를 잡는 사람이 아니라 당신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느낌표로 기운을 북돋아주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당신이 저를 필요로 할 때 제가 가진 모든 시간과 마음을 기꺼이 내어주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이 마음 변하지 않을 것을 약속합니다. 2021년 8월 28일 신부 이사라.
신랑 김동현.
Time unwinds words and rhymes here in this wonderland. Hopes and dreams play their themes here in this wonderland. This world I see, it calls to me. I hear its voice. Time Unwinds words and rhymes here in this wonderland. Hopes and dreams play their themes here in this wonderland. Wonderland. Wonderland.